영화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올리비아 핫세가 다소 선정적인 복장으로 등장했을 때 그녀는 고작 열다섯 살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올리비아 핫세는 성적인 장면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고 당돌하게 이야기했죠.
Scene is improved by it being played in the nude.
Yes, yeah. Because it doesn't look dirty, it looks...
그러나 여기에는 충격적인 반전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세상 물정 모르던 올리비아의 어머니는 열심히 일해 돈을 벌었지만 월세 사기를 당하며 가진 돈을 모두 잃고 집 밖으로 쫓겨나게 되죠. 올리비아 핫세는 힘들게 일하는 어머니를 보며 자신도 빨리 일을 시작해 엄마를 도와야겠다고 생각했고 여덟 살 때 여배우가 되겠다고 선언했다고 합니다. 당찬 소녀였던 올리비아는 당시 집 근처에 있던 이탈리아 콘티 예술학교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면접관에게 지금은 돈이 없지만 기회를 주면 정말 열심히 하겠다고 빌었고 학비는 나중에 엄마가 돈이 생기면 차차 갚아나갈 테니 제발 기회를 달라고 부탁했죠. 면접관은 아무 말 없이 올리비아 핫세를 응시하더니 얼굴에 미소를 띠고 너 정말 패기 있는 애구나. 그건 인정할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올리비아 핫세는 연극학교에 합격해 배우로서 첫 발을 떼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올리비아 핫세가 다니던 이탈리아 콘티 예술학교에 공고가 하나 내려왔다고 합니다. 유명 감독인 프랑코 체피렐리가 새로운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 주인공을 위해 신인을 찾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올리비아 핫세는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에 목말라 있었고 다른 학생들처럼 영화 오디션에 지원했습니다. 이 영화로 자신의 인생이 망가질 줄은 꿈에도 알지 못했죠. 사실 로미오와 줄리엣의 감독 프랑코 체피렐리는 처음에 올리비아 핫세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 오디션장에 나타났을 때 올리비아 핫세는 살이 찐 상태였고 오디션 내내 손톱을 물어뜯으며 긴장해 있었다고 하죠. 당시 감독의 눈에 든 소녀는 다른 소녀로 금발의 머릿결이 풍성하고 얼굴도 올리비아 핫세보다 더 예쁜 소녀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소녀의 운명은 아주 사소한 사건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금발의 소녀가 오디션이 진행되던 도중에 머리를 짧게 자르고 톰보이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었죠. 감독은 아름다운 금발머리를 잃어버린 소녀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감독은 혹시나 머리를 자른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하여 소녀에게 왜 머리를 잘랐냐고 물었습니다. 금발 소녀의 대답이 가관이었는데 소녀는 언니를 따라하고 싶어서요 라 대답했다고 합니다. 별 생각 없이 당시 유행하던 헤어스타일을 한 것뿐이었죠. 심각한 감독의 표정을 본 소녀는 그제야 혹시 가발을 쓰고 연기하면 안 될까요? 물었지만 감독은 그 소녀를 잘라버렸습니다. 줄리엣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고 판단해서였죠. 그렇게 금발 소녀는 머리 자른 것 하나만으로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한편 감독은 최우선 후보를 자르고 나서 떨어진 배우들을 다시 불러 모았다고 합니다. 그때 감독의 눈에 올리비아 핫세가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이전 오디션 때보다 몸무게를 엄청나게 감량해 얼굴에 뼈대가 살아있었고 눈이 더 커 보였다고 하죠. 감독은 올리비아를 보자마자 찾았다 속으로 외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리비아 핫세는 줄리엣이 되었죠. 로미오 역은 한 살 연상의 레너드 화이팅으로 그 또한 이번 영화로 데뷔하게 된 신인이었습니다. 둘은 영화 촬영 기간 동안 감독과 한 집에서 살며 영화를 찍게 되죠. 어리고 신인이었던 올리비아는 체피렐리 감독을 존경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너무 대단했어요. 감독을 우러러본 올리비아는 가끔 그를 아빠라고 부르며 친하게 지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체피렐리 감독은 자상한 아빠보다는 엄격한 관리자 스타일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화면에 올리비아 핫세가 부해 보인다며 계속해서 체중 감량을 요구했고 심지어 다이어트 약까지 강요했다고 합니다. 또 사춘기였던 올리비아 핫세가 몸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해도 체피렐리 감독은 올리비아를 다그칠 뿐이었습니다. 영화 속 이 장면에서 올리비아 핫세는 노출이 많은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는데 당시 올리비아 핫세는 이 옷이 너무 많이 파여있어 입기 꺼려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독은 이 옷을 꼭 입어야 한다며 오히려 그녀에게 왕가슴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올리비아를 부를 때면 이름이 아닌 노골적인 별명을 불렀죠. 올리비아 핫세는 자서전에서 체피렐리 감독이 일부러 십 대 소녀의 부끄러움을 없애주기 위해 이런 별명을 붙여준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현명한 감독 덕분에 현장에서는 수치심이 필요 없다는 것을 깨닫고 촬영에 임할 수 있었다고 하죠. 촬영이 거의 끝나갈 무렵 올리비아 핫세는 문제의 노출 장면을 찍게 됩니다. 애초부터 로미오와 줄리엣 대본에는 노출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올리비아 핫세도 일정 부분의 노출은 각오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Did that bother you at all?
Oh, God. I was dreading it from the auditions. I was dreading that scene.
하지만 촬영 현장에서 감독은 원래 이야기한 것보다 더 많은 노출을 요구했죠. 초반 대본에는 원래 어깨와 등 일부분 정도 노출이 있을 것이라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촬영이 시작되기 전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대기실로 찾아와 전신에 화장해 줄게요 말했다고 합니다. 침대 장면을 찍을 때 속옷을 포함해 어떤 옷도 입지 않고 찍어야 된다는 말이었죠. 당황한 올리비아 핫세는 그 길로 체피엘리 감독을 찾아가 약속했던 것과 다르다고 따졌지만 감독은 옷을 벗고 있어도 침대에서 이불을 덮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노출은 거의 없을 거다 라고 안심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작진들은 일부러 줄리엣의 옷을 침대에서 멀찍이 배치해두어 그녀가 일어나면서 일부 노출이 있을 수밖에 없게끔 연출했죠. 당시 올리비아 핫세는 자신의 노출 장면이 당연히 컷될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 장면은 영화에 고스란히 실리게 됩니다. 올리비아 핫세는 이를 전혀 모르다 시사회 때 영화를 보면서 처음 알게 되었다고 하죠. 감독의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연출과 올리비아와의 불화에도 영화는 큰 성공을 맛보게 됩니다. 이 영화로 파라마운트 제작사와 감독은 큰 돈을 벌게 되죠. 하지만 막상 두 주연 배우는 당시 신인이었기 때문에 출연료가 매우 적었다고 합니다. 이 영화로 벌어들인 돈이 삼천 불, 한화로 약 사백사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죠. 한편 올리비아는 이 작품으로 공황 증세와 조울증을 얻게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올리비아는 어딜 가나 카메라가 따라다녔고 파파라치의 감시 속에서 살아야 했죠. 하지만 막상 화려한 유명세와 달리 돈이 없었던 올리비아는 호텔 싱크대에서 직접 드레스를 빨며 내일 입을 옷을 준비해야 했다고 합니다. 이후 올리비아의 인생은 한 남자 때문에 더욱 암흑으로 빠지게 되죠. 올리비아 핫세의 첫 남자친구는 영화에서 로미오 역을 맡은 레너드 화이팅이었습니다. 사춘기 소녀였던 두 남녀는 영화의 키스씬을 찍으며 진짜로 서로에게 빠져들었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죠. 하지만 둘은 감정에 미숙했고 영화 촬영이 끝나면서 헤어지게 됩니다. 이후 올리비아와 레너드는 평생 좋은 친구로 남았다고 합니다. 못해도 십 일에 한 번씩은 연락해 안부를 묻는다고 하죠. 이후 올리비아 핫세는 나쁜 남자 크리스토퍼 존스와 사귀었습니다. 라이안의 처녀에 출연한 크리스토퍼는 별명이 제임스 딘일 정도로 반항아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그는 실제로도 매우 거칠었는데 기분이 좋지 않을 때면 올리비아에게 욕을 퍼붓거나 복부를 가격하는 등 학대를 가했다고 합니다. 당시 열일곱 살에 불과했던 올리비아는 남자친구에게 맞아도 그를 이해하고 넘어가려 했습니다. 왜냐하면 크리스토퍼는 어머니의 정신병 때문에 고아원을 전전하며 자랐고 이후에도 어머니가 정신병원에서 사망하면서 트라우마를 겪고 있었기 때문이죠. 올리비아는 정신적으로 아픈 크리스토퍼를 이해하고 폭력을 참고 견디는 것이 남자친구에게 충성심을 지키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리스토퍼의 정신병은 점차 심해지기만 했고 결국 올리비아는 크리스토퍼와 헤어졌습니다. 그로부터 오 주 뒤 캄캄한 밤에 크리스토퍼가 올리비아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올리비아가 문을 열어주자 크리스토퍼는 갑자기 그녀를 무작정 때리기 시작했죠. 당시 올리비아는 그에게 너무 많이 맞아 얼굴이 부어올랐다고 합니다. 코에서는 피가 흘렀고 눈에는 멍이 들었고 입술이 찢겨졌다고 하죠. 그날 크리스토퍼는 멋대로 성욕을 풀고 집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몇 주 후 올리비아는 몸이 뭔가 이상해 임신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결과는 임신이었죠. 긴 고민 끝에 올리비아는 아이를 지우기로 결정합니다. 이후 그녀는 이 사건을 평생 가슴에 묻고 살았고 크리스토퍼가 암으로 죽고 나서야 자서전을 통해 당시 사건을 밝혔죠. 엄마로부터 남을 쉽게 믿는 성격을 물려받은 올리비아는 이후에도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이용만 당하고 맙니다. 특히 올리비아 핫세는 차기작을 고를 때 대본을 꼼꼼히 살펴보고 현명하게 작품을 고르기보다 감독의 개인적인 친분이나 제작진들의 강력한 요구에 따라 즉흥적으로 출연을 결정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점차 그녀의 커리어는 망가졌죠. 하지만 다행히 그녀의 인생에도 행복이 하나 찾아오게 됩니다. 미국 전설의 배우 딘 마틴의 아들 딘 폴 마틴이 그녀에게 사귀자고 고백을 한 것이죠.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 시사회에서 딘 폴 마틴과 올리비아 핫세는 처음 만났는데 이날 이후 둘은 절친한 친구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우정이었지만 올리비아 핫세는 여러 비극 속에서도 자신의 곁을 지켜주는 친구 딘 폴 마틴에게 점차 끌리기 시작했고 둘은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올리비아는 그와 결혼기간 내내 매우 행복했다고 합니다. 마틴의 가족은 따뜻하게 그녀를 맞아주었고 남편 딘 폴 마틴은 항상 그녀를 웃겨주었죠. 둘 사이에는 아들도 한 명 태어납니다. 하지만 둘은 칠 년의 결혼생활 끝에 결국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혼 후에도 친구로 지내는 것을 보면 서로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기보다 다른 사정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죠. 그 후 올리비아 핫세는 또다시 방황을 시작합니다. 그러다 이번에는 돌연 일본 유명 가수 아키라 퓨즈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둘 사이에도 아들이 한 명 태어나지만 이후 아키라 퓨즈가 미국에서 일을 구할 수 없게 되자 둘은 헤어지고 아키라 퓨즈는 혼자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죠. 올리비아 핫세는 그 후 락커 데이비드 글렌 아이즐리를 만나 다시 한번 결혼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이후 평생 그녀의 곁을 지켰죠. 하지만 결혼 이후 올리비아는 또 한 번 믿는 사람에게 큰 배신을 당하고 맙니다. 매니저가 올리비아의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그 돈을 멋대로 쓰고 다녔고 심지어 올리비아의 서명까지 위조해 쓰고 다닌 것이죠. 이 사건으로 올리비아는 지금껏 모아온 모든 재산을 잃고 집까지 팔게 됩니다. 어렸을 때처럼 올리비아는 다시 한번 길거리에 나앉게 된 것이죠. 이후 올리비아와 남편 데이비드는 임대주택에서 매달 월세가 밀리며 궁핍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올리비아는 이 시기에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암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올리비아는 두 번 유방 절제술을 받았죠.
가난했던 올리비아에게 항암 치료는 암보다 경제적인 부담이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돈이 없었던 올리비아는 계속해서 빚을 졌고 결국 빚은 삼천만 원까지 늘어갔다고 합니다. 이 돈을 갚을 수 없었던 올리비아는 파산 신청을 하게 되죠. 올리비아 핫세는 심란하고 심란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아프고 썼던 경험을 모두 자서전에 담아냈죠. 책을 다 쓴 올리비아는 표지에 로미오와 줄리엣 사진을 실으면 좋을 것 같아 파라마운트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혹시 유명한 발코니 장면을 책의 표지로 써도 괜찮을까요? 파라마운트 측에서는 그녀에게 천사백만 원을 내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올리비아 핫세는 자신이 출연한 작품 속 자신의 사진조차 거액을 내고 사용해야 된다는 회사의 말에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묻어온 비밀을 폭로하기로 결정했죠. 올리비아 핫세가 파라마운트를 고소하기로 결정할 때 옆에는 사업가 토니 마리노치가 서 있었습니다. 우연히 올리비아의 암 주치의를 통해 그녀를 소개받은 사업가 토니는 처음 그녀를 만났을 때 유명세와 달리 너무 가난하게 살고 있어 놀랐다고 합니다. 토니는 올리비아 핫세를 통해 자신도 그녀도 돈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처음에는 화장품이나 향수 라인을 함께 런칭하자고 접근했다고 하죠. 하지만 그녀와 친해지며 올리비아의 삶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었고 이후 책을 써보면 좋겠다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올리비아는 자서전을 쓰기 시작했는데 토니의 눈에 뭔가 이상한 게 보였습니다. 자서전에 적힌 로미오와 줄리엣 촬영 현장이 아무리 봐도 아동학대처럼 보였던 것이죠. 토니는 현장에서 주인공 배우들의 노출 장면을 찍을 때 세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두 배우는 이 장면을 찍어야 한다고 강요당했고 이건 큰 문제예요. 또 그들의 부모님은 정보를 고지받지 못했고 이것도 문제예요. 마지막으로 이들은 너무 적게 돈을 받았죠. 한 가지 문제는 이 사건이 약 사십 년도 더 지난 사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미국은 민사상 손해배상이 가능한 시기가 피해자가 십팔 세가 되는 날 혹은 범죄가 확인된 날부터 십 년까지밖에 되지 않았죠. 하지만 올리비아 핫세에게 긍정적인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어렸을 때 착취를 당하면 이를 알아차리고 밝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공소시효 기간을 늘려줘야 한다는 움직임이 있었죠. 법원은 한시적으로 공소시효 기간을 늘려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줄리엣 올리비아 핫세와 로미오 레너드 화이팅은 다소 급하게 소장을 작성했습니다. 제피렐리 감독이 노출을 강요했고 노출하지 않으면 커리어를 망가뜨리겠다고 협박했고 동의 없이 노출 장면을 촬영했으며 이로 인해 두 배우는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받았다고 적었습니다. 이미 프랑코 체피렐리 감독은 사망한 후였기 때문에 배급을 담당한 파라마운트만 고소하였죠. 하지만 대중들은 올리비아 핫세의 선택에 분노했습니다. 위대한 영화를 굳이 더럽히려 한다며 로미오와 줄리엣 이후 성공작이 없는 두 배우가 단지 돈을 벌기 위해 고소하는 것 아니냐고 비난했습니다. 언론도 당사자인 체피렐리 감독이 사망한 후 굳이 소송을 진행하는 이유가 의심스럽다며 비난의 글을 실었죠. 특히 올리비아는 여러 번 인터뷰에서 체피렐리 감독을 존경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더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에 올리비아 핫세는 원래 배우란 모든 게 괜찮은 척 연기해야 하는 것이라 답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노출 장면을 찍고 나서 대기실로 들어가 십오 분 내리 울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친한 친구들도 올리비아 핫세가 로미오와 줄리엣 촬영 이후 극도로 우울한 모습을 밝혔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배우였기 때문에 언론의 카메라 앞에서는 괜찮은 척 할 수밖에 없었다고 답했죠. 실제로 체피렐리 감독은 영화와 예술의 분야에서는 뛰어날 수 있어도 사생활은 굉장히 의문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올리비아는 체피렐리 감독의 기분을 맞히는 것도 맞추는 것도 어려웠다고 하죠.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벤볼리오를 연기한 브루스 로빈슨도 체피렐리 감독이 촬영 도중 자신을 억지로 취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촬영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브루스는 막 샤워를 마치고 화장실에서 나왔는데 체피렐리 감독은 갑자기 머리를 말려주겠다며 다가오더니 그에게 갑작스레 입을 맞췄다고 합니다. 브루스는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체피렐리 감독은 그를 놔두지 않았죠. 체피렐리 감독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브루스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당시 브루스는 가난했고 일이 필요했기 때문에 감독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체피렐리 감독은 브루스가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날에는 일부러 현장에서 그를 철저히 무시해 모욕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다른 배우에게 연기 지시인 척 브루스의 배를 세게 치라고 지시하기도 했다고 하죠. 하지만 브루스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리고 촬영의 마지막 날 브루스는 유종의 미를 거두고 감독에게 그래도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어 체피렐리에게 악수를 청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독은 그의 손을 맞잡는 대신 그의 고환을 잡고 흔들었습니다. 내가 잡는 건 고환뿐이야. 브루스는 평생 체피렐리 감독의 말을 잊지 못했죠. 하지만 올리비아 핫세의 소송은 결국 실패로 끝이 납니다. 판사는 공소시효를 연장할 만큼 아동학대의 사례가 명확하지 않다며 특히 영화 속 장면이 과하게 성적이지는 않다고 판결을 내렸죠. 올리비아 핫세는 항소하겠다고 밝혔지만 판결이 있고 얼마 안 있어 유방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누구보다 아름다웠던 줄리엣, 그나마 그녀에게 위안이 되었던 것은 그녀의 곁에 있어준 세 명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항상 사람들에게 이용당했지만 남편만큼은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들을 만났었다며 자랑스럽게 밝히기도 했죠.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지만 로미오와 줄리엣 이후 큰 대표작 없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으며 삶을 살았던 올리비아 핫세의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는 책 말실수가 두려운 사람을 위한 우리말 사용법에서 소개한 맞춤법과 말실수를 참고하여 작성되었는데요. 혹시 대본 중간중간에 소개된 비슷한 단어의 뜻을 모두 알고 계셨나요? 책 말실수가 두려운 사람을 위한 우리말 사용법은 일상에서 자주 틀리는 표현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보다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표현으로 바꿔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책에는 그러지 않아도와 그렇지 않아도, 띄다와 띄다 등 기본적인 맞춤법을 정확히 쓰는 방법부터 아주 쉽게 글과 말의 맛을 살리는 방법까지 수록되어 있어 글을 쓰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집에 배치해두고 심심할 때마다 책을 펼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끗 차이로 세련되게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혹은 글쓰기 실력을 늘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우리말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고 보다 정확하고 세련된 표현을 익힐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책트폭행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책 말실수가 두려운 사람을 위한 우리말 사용법, 저자 이경우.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